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하늘나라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그 다음에 십팔 장으로 들어갑니다. 제 십팔 장 십오 절 삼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읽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취급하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마음을 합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예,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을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는 예, 주님의 거룩한 예, 저녁 식사 만찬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저희들이 참여를 하는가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인들 가운데 어떠한 사람이 경고를 받고 주의를 받아서 그 만찬에 회개하지 않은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의 화를 부르는 것이 되고 채찍을 맞는 것이 되니 조심해야 되는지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음 단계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민족 전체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자기들의 길로 갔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서 얼마만을 불러내어서 아들 예수님께서 자기의 몸과 같이 사랑하기로 하시고 그 부른 사람들을 교회라고 부르시도록 하셔서 오늘 마태복음 제십육 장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요, 그 명령을 받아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 아버지의 뜻이고 아들의 뜻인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십육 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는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고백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그렇습니다. 베드로야, 너의 고백이 반석과 같아. 든든한 바위와 같으니까 누구든지 너처럼 이렇게 고백을 하는 사람들, 그 고백 위에다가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교회의 주인이란 뜻이 아니고 베드로처럼 모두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그 고백을 통해서 교회를 만들겠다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교회에 대표되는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우리의 죄를 대신 용서해 주러 오신 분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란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 죄가 깨끗하게 용서받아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살아나셨을 때 아버지께 받은 그 선물들, 공덕을 나누게 됩니다. 그게 영혼이 바뀌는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아들, 딸로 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는 이 모든 성령님이 주신 선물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영원히 사는 영원한 생명까지 누리는 선물을 교회 멤버로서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께서 이 교회란 말을 신약 성경에 처음 쓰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익숙한 말이 아니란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교회다. 이건 예수님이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었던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떨어져 나갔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약속을 기다리던 그 사람들을 불러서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 나라를 시작하셨으니 그것을 예수님이 오늘 처음으로 신약성경에 교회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시작은 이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로 부르지 않고 훌륭한 선생님으로 부르지 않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사람, 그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만들어진다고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십팔 장에 저희들이 가서 보니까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자, 이제 너에게 내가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주는데 눈에 보이는 교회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야. 그 교회가 베드로 너와 같이 그리고 똑같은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이 열쇠를 받는데 이 열쇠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문을 열고 닫게 하는 열쇠들이야. 원문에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열쇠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열쇠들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하셨으니 첫 번째는 지난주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들어서 마음을 열어서 내 잘못을 깨달았을 때에 열쇠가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연 것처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속에 그렇구나. 저 말씀에 따르면 내 이 죄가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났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 대신에 그 벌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다고. 그렇지. 나는 그 약속을 믿어. 하고 마음을 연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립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문을 여는 열쇠의 첫 번째는 좋은 소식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영어 표현으로는 Proclamation of Good News. 좋은 소식을 선포하는 이 설교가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뒤집어 이야기하면은 이 말씀을 듣고도 고린도 교회 교인처럼 자기 돌아가신 아버지의 아내였던 자기 새엄마와 사는 그러한 도덕적인 타락을 행했을 때에 교회가 그것을 그대로 두고 방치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 교회 지도자들과 교회 전체와 그 사람에 대하여 야단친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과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의 죄된 생활을 그대로 고치지 않고 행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의 마음을 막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열쇠로 문을 잠궈버려서 문 밖에 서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열쇠들의 첫 번째는 이 복음 선포였더라. 이것이 무시무시한 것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이것이 전파가 되었을 때 자기 고집대로 교인들도 교회 하나님이 세워줬던 장로들도 자기 새엄마와 함께 사는 근친상간의 죄를 그대로 방치하는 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방치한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닫아버리는 열쇠로 잠궈버리는 이 복음 선포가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곳곳에서 교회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말씀에 가진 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 오늘 누구누구가 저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하고 내 자신을 그 말씀 아래에서 빼버린다면 마치 나는 이 말씀에 관계가 없는 깨끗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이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하는 교만한 생각이 들 때는 바로 그 생각을 가진 나에게 하나님은 이 복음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열쇠로 잠궈버린 것 같아 나는 그 마음을 회개하지 않는 한 하나님 나라 문 밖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듣는다는 이 공예배의 말씀 선포가 베드로와 교회에 주신 예수님의 권세란 것을 저희들이 생각할 때 이 권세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여는 혹은 닫는 열쇠 첫 번째로 저희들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것을 써야 합니다. 어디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선교를 하든 전도를 하든 제일 먼저 하는 이유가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마음을 돌이키면은 열쇠가 열린 것이 됩니다. 그러면은 하늘에서 예수님이 그래, 내 복음을 선포했더니 마음을 열었어. 그럼 너에게 이 복음을 통해서 내가 하늘문을 열어주겠다고 회개한 사람을 받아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주일마다 공예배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겸손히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가져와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 모두가 말씀 아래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속에서 내 자신을 다 돌이켜서 내놓겠다 하는 그 자세가 될 때야 거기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이 그 복음을 통해서 열쇠를 통해서 열렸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아버지에게서 받은 선물을 성령님이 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체험을 하고, 그리고 아버지와 우리가 다시 영혼이 뜨겁게 가까워졌다는 그것을 기쁨을 맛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근데 오늘 이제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교회 주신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게 하는 열쇠를 이야기하셨으니 여기도 예수님이 교회란 말을 또 쓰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과 십팔 장에서 예수님이 신약시대에 교회란 말을 또 쓰셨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던 예언에 따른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고백한 사람들은 다 교회 멤버가 되는데, 이 교회가 이 세상에서 있을 때에 교인들 사이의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교회에 있는 질서를 이야기했습니다. 이 질서를 다루는 문제를 두 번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닫고 여는 열쇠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church discipline이라 그래서 교회에 치리하는 그러한 권세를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예수님이 오늘 이 십팔 장에서 교회에 주신 겁니다. 보니까 교회 멤버 한 사람이 남이 아는 죄를 짓고 있는데 다른 멤버들이 모른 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 멤버가 지은 죄를 안타까워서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해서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이야기를 했더니 듣지를 않더라. 그러면은 두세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다시 이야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꺼내야 합니다. 이건 형제나 자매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처음에 이야기를 해서 들었다면은 그 사람을 죄에서 건지고 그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회복한 것이니 아름다운 일이나, 듣지 않았을 때에는 두세 사람을 다시 데리고 가라고 했습니다. 전화통을 잡고 다른 사람에게 소문을 내란 것도 아니요.
신앙이 돈독한 두세 사람을 모시고 가서 다시 그 죄를 짓고 있는 형제 자매에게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 당신 이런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고쳐야 합니다. 그런데도 자기의 잘못을 받아들이지 않더라. 그때는 그 두세 사람과 함께 교회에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교회란 모인 하나님의 자녀 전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아까 베드로와 같이 교회 대표로서 하나님 앞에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문을 열고 닫게 하는 열쇠를 받은 그 오피스, 직분을 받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예수님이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하여 디모데와 디도에게 이야기하는 감독 혹은 교회 장로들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이야기를 해라 하는 것은 그것을 위해서 직분을 받은 장로들을 이야기합니다. 장로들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그 교회의 말을 듣지 않는다, 장로들의 권고도 듣지 않으면은 이제 이 사람은 회개하지 않은 죄인으로 생각해서 교회에서 내쳐라. 이게 칠 위가 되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 가정을 생각해 봅니다. 가정에 만약에 육남매가 있다 합시다. 삼남 삼녀가 있는데 그 가정의 두 번째 아들이 자랄 때 다른 형제 자매들과 다르게 자기 고집을 내세우고 부모님의 가슴에 못을 박는 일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너무나 심한 일들을 하였기에 마지막에 부모님이 하는 이야기 그럽니다. 그래? 그러면 너 우리 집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의절을 하겠다. 너하고 나하고는 이제 아들과 어머니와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가 아니야. 너는 내 자식이 아니야 하고 쫓아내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것은 얼마나 그 둘째 아들이 부모님의 가슴을 아프게 하느냐 이겁니다. 그 정도 심하게 말을 해도 듣지 않는다면은 참으로 불효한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교회 그 멤버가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나아갔을 때, 여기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말했던 바로 그 사람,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 새엄마를 데리고 자기가 사는 그 사람, 교회 지도자가 말을 하지 않았을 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주신 힘으로 그 교회 전체에 야단을 쳤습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은 교회 밖으로 쫓아내라고, 교회 멤버십을 파서 내 밖에 어두운 데로 던지라고 고린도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분명히 이야기를 하셔서 교회 전체가 그 사람 때문에 물들어서 하나님의 화 밑으로, 진노 밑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일을 하셨고, 더군다나 그 쫓겨난 사람은 다시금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불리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가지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맛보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할 때에 오는 고통 때문에 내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는 회개를 하는 기회를 주려고 쫓아내게 한 겁니다. 집에서 불효자식을 호적에서 파겠다 하면은 그런 일을 당하고 나서야 그 둘째 아들이 부모님의 가슴을 아프게 한 것을 깨닫고 돌아오게 하려고 마지막 극단적인 독약 처방을 쓴 것과 같이 교회에서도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교회에서 쫓아내라. 너는 더 이상 우리 교회 멤버도 아니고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했을 때에 그 다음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늘에서도 내가 그 사람에게 하늘나라 문을 닫아버릴 거야. 그래서 이러한 권면을 하는 과정 전체에 교회 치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닫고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을 행하시냐 했더니 마지막에 이 사람이 자기가 용서받지 못한 사람처럼 교회에서 내침을 받게 되었을 때에 마음속에 자기의 비참함을 다시 깨닫고 하나님의 하늘로 쏘는 그 사랑스러운 선물의 맛을 그리워하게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서의 관계를 가지던 것을 그리워하게 되고 자기가 십자가에 자기 죄 대신에 죽었던 예수님을 발밑에 밟았던 것처럼 그러한 생활을 한 것을 깨닫게 되어서 가슴 아파 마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가 안 돌아가시니까 돌아가시고 나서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한 그러한 탕자처럼 멀리 다른 나라에 가서 자기가 받았던 돈을 다 써버리고 거지가 되고 배가 고플 때에 돼지들도 먹을 것이 있는데 자기는 먹을 것이 없게 되었을 때에 아버지의 가슴에 못 박은 것을 깨닫고 돌아오려 했던 그 탕자처럼 교회 밖에 내침을 받았을 때 그분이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이런 방법을 쓰라고 주신 이유였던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매를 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자리에서 돌아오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교회에서 묶었듯이 하늘에서 묶어서 하나님 나라 밖으로 갔다고 예수님이 선언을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읽겠습니다.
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교회가 땅에서 묶어버리면 하늘에서도 묶어버릴 것이요, 교회가 무엇이든지 땅에서도 문을 풀어주면 하늘에서도 하늘나라의 문을 풀게 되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마음을 합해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심으로써 교회가 마지막으로 그 내린 기도하고 내린 결정은 하늘에서도 그대로 지킨다고 하심으로 교회에 주신 이 권세, 이것을 쓰지 않는 교회가 많아질 때는 나중에 심판날에 그 교회 전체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책망과 같은 그러한 야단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쓰지 않는 것도 죄요. 또 사랑하지 않고 눈에 가시 같은 사람은 잘라내는 방법으로 잘못 쓰는 것도 죄요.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게 하는 힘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교회가 제대로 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보여주는 유일한 모습인 교회가 심판날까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자라고 견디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마음에 간직하고 갑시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제대로 사용하는가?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선포받을 때에 그러한 겸손한 자세로 받는가? 그리고 그 죄를 짓는 사람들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신 권세대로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을 나타낼 수 없고 더 잔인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 그대로 사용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치리를 행하는 교회인지, 저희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세로서 이를 생각하고 항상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저희들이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처럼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당신이 세운 교회에 대한 명령, 당신 대신에 당신의 권세를 쓰라고 하신 이 교회에 어마어마한 주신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는 열쇠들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볍게 생각하였으면 회개하니 용서하여 주시고, 사람을 더 두려워하여서 쉽게 지나가려 한 죄가 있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가볍게 여기고 사람의 관계만으로 생각한 죄 지었으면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피를 흘려 죽이시고 그 피로서 새 약속 위에 세운 이 교회를 저희들이 아버지 앞에 사랑하고 위에 기도하는 간절한 마음 계속하여 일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이 교회 멤버로서의 그 맛을 보지 못한 영혼을 어두움 속에 두고 있는 분들에게 길을 열어주셔서 아버지를 찾게 하여 주시고, 교회 멤버들로서 북녘 땅에서 감옥 속에 육십여 년을 자손 삼대로 있는 그분들에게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속에서도 그분들의 영혼과 마음이 자유를 주실 때 찬송할 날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자비를 속히 베풀어 풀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